이 옷은 가슴이 많이 에? 무슨 소리? 뭘 보는 거야, 이 변태야. <laughs> 뭘 보는 거야? 너 이 녀석! 오늘 왜 이렇게 음란마귀 낀 마몽이들이 많지? 오늘 초반에 침대에 누워가지고 잠깐 떠들었는데.
음.
평소에 나의 <laughs> 아니, 나 뭐야? 뭐 왜 작동됐지? 잘못 눌렀는데? 저 뒷목을 긁었을 뿐인데요.
음.
잠깐만! <laughs> 잠시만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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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따신 줄 옆에 있는 거? 조명꽃 씨앗 이런 게 있네? 토끼 같은 자식? 어, 놀래라. <laughs> 너무 깜짝 놀랐어. 이러면은 이건 될 것 같은데? 왜 정상적인 조합이잖아.
Nope.
광물을 넣었어요? 아니야, 이거 호박이래. 아, 화석이구나. 아. <laughs> 그렇군요. 내 친구들은 이곳저곳에 숨어있어. 수상할 때마다 찾아보라네요. 널 화살로 쏴도 될까? 어. 공격은 안 하는군. 좋아, 아군이다. 닭다리. <gasps> 치킨 한 조각! 랜덤으로 오는 거거든? 닭다리 줬어! 미친! 럭키! 닭다리를 주자니. 와! 난 넓적다리 원했는데. 아, 나쁘지 않아요. 누나 무알콜 맥주 먹고 만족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는 취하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술 맛을 좋아했던 거지. 알코올이 없어도 잘 먹는 것 봐. 취하는 게 좋았으면 무알콜 먹고 만족 못할 거 아니야. 탄산물이 더 맞아요. 그냥 이 맛이 좋았나 봐요, 저는.